안녕하세요. 도발뉴스 공장의 이야기 도발입니다. 검사는 흔히 법으로 이야기한다고 하지요. 그런데 법의 정의가 사라지고 법의 정치화, 권력의 도구가 되어버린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요즘 법의 진정성을 눈물로 이야기하는 검사가 있어서 화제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이분이십니다.
사건이 신속하게 회복이 돼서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그 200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좀 신속하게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했던 공무원들이 잘못이 있다면은 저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그의 잘못에 상응하는 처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문지섭 검사. 그는 무려 부장검사였습니다. 문지섭 검사. 그분은 퇴직금 200만 원을 주지 않기 위해 회사의 취업 규칙마저 변경하여 근로자들에게는 숨기려 했던 대기업의 횡포에 대해 기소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대기업은 바로 쿠팡입니다. 쿠팡은 일용직 근로자의 계속 근무 연수에 대한 퇴직금 지급을 회피하기 위해 법을 어겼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법은 근로자의 근로 형태를 현재에서 후퇴시키는 취업 규칙 변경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문지섭 검사는 말했습니다. 일용직 근로자들에게 퇴직금 200만 원이라도 받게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번 사건에 대해 책임질 공무원이 있으면 본인을 포함해 모두 처벌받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오열했습니다. 오늘 저는 문지섭 검사가 보여준 법의 따뜻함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법으로 말하는 단 하나의 검사의 품격을 존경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겸손뉴스공장의 보도를 통해 보시겠습니다. 이후 영상의 출처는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이고요. 출처 링크는 설명글에 남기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지요.
당시 엄희준 부천지청장이 문지섭 부장검사를 건너뛰고 일선 담당 검사에게 쿠팡 무혐의 지시를 내렸다는 것이 요지입니다.
건너뛰고 엄희준 부천지청장, 예, 엄희준 검사라는 이름을 오랜만에 다시 우리가 보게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예.
네, 문지섭 부장검사는 윗선의 무혐의 지시가 부당하고 쿠팡을 기소해야 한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예, 자, 어제 국정감사장에 나온 문지섭 부장검사의 모습을 보고 오겠습니다.
노동부 부천지청은 쿠팡 사건에 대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지만은 지난 4월 검찰은 불기소 처리를 했습니다. 불기소 처분에 동의했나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부천지청장 엄희준 검사가 무혐의 지시, 핵심 증거 누락 등으로 불기소 처분을 이끌었다는 의혹이 있는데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부장 모르게 주임검사를 청장실로 부른 다음에 무혐의 수사 가이드라인을 전달했던 것입니다. 핵심 압수수색 결과 빼라고 지시를 했고 누락된 상태로 대검에 보고가 됐고 최종 불기소 처분이 된 사안입니다. 지금 이 사건이 근로자들이 몇천 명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중에 한 명이 항고를 해서 서울고검에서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검찰에서 저는 기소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참고인 진정하시고 천천히 말씀하셔도 됩니다.
죄송합니다. 사건이 신속하게 회복이 돼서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그 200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좀 신속하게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했던 공무원들이 잘못이 있다면은 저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그의 잘못에 상응하는 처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문지섭 검사님, 용기 있는 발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어제 저 영상을 보긴 봤는데 다시 또 보니까 예, 또 느낌이 오네요.
네.